자, 반갑습니다. 테조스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8월 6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4시 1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테조스 반등 나와주나 했는데 또 눌려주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많이 답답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홀더분들, 이럴 때일수록요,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매도에 대해서도 당연히 우리가 신경을 써야겠지만 지금은 어때요? 가격이 약간씩 조정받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최소한 테조스가 얼마에서 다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그 가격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는 오늘 매수에 대해서 계획을 어떻게 세울 건지, 그리고 앞으로의 매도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지금 테조스 가장 중요한 건 주봉으로 보시면 이유는 하나예요. 이 앞쪽에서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2차에 대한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들어왔던 물량이 매집의 물량이기 때문에 가능한 내용입니다. 자, 테조스 이때 세력들이 거래량 들어올리면서 개미 털어냈죠. 특히 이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왔다라는 건 전형적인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까지 올리고 또 절반을 매도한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때 다시 올려주고 현재 개미 털기 하고 지금 지지받아주고 있는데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게 놔두질 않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일봉으로 보시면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이때의 저점과 고점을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0.618짜리 이탈하지 않았죠. 밑꼬리 달린 채로 지지받아주는 모습이에요. 아시다시피 0.5와 0.618 이 자리는 골드존 구간으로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아주는 자리예요. 어제도 0.5 구간 넘지 못하고 이 윗꼬리 달린 캔들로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서 테조스는 당분간 골드존 구간에서 횡보를 보여줄 거다 라는 말인데, 자, 그러면 우리는 이 0.5 구간을 올 때까지 일단 홀딩을 하시는 거예요. 0.5 자리를 보시면 이 자리에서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이때 들어가셔도 전혀 늦지 않았다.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상승 나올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당분간은 우리 테조스 홀더 여러분들은 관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 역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제 거래 내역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뭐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으로 투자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때 11월 4일에 815원 가격대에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11월 5일 상승 나오기 전에 이 800원 가격대에 이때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매도 부분도 보시면 제가 12월 7일에 2600원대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이시죠? 12월 7일 2600원 가격대에 이 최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제가 7월 7일에도 710원 가격대에 들어갔는데요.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 자, 보시면 7월 7일 710원 가격대에 이 상승 나오기 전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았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알고 있었으니 이 저점에서 진입을 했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정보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단타로 진입하셔야지 계속 들고 가다 물리시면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테조스 제가 전에 한번 팔고 나서 재진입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적인 타점을 좀 문자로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또는 테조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이렇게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테조스 홀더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시간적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물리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잖아요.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립니다. 지금 유튜브 정책상 직접 알려드리게 되면 선행매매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만 문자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또는 테조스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로 또 이제 급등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